주만나를 사랑해 주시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신대학교에서 구약학을 가르치고 있는 조휘 교수입니다. 우리는 주만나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동감 있게 만날 수 있습니다. 삼월에도 주만나를 통해 말씀을 깊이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큐티하는 당신이 하나님의 뷰티입니다.
주만나를 애독해 주신 성도 여러분, 너무나 반갑습니다. 주만나 디렉터 금경연 목사입니다. 따뜻한 봄이 오고 있습니다. 새싹이 돋아나고 생명이 움트는 봄. 생각만 해도 참 따뜻하고 설레이는 계절이죠. 코로나로 인해서 더더욱 얼어붙었던 시절인데요. 이번 삼월은 우리에게 더없이 푸근하고 행복한 나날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삼월 주만나에 실린 묵상글인데요. 우리 김근영 목사님께서 이 나태주 시인의 글을 인용하셨더라고요. 이 사랑이라는 시인데요. 저는 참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생각만 해도 봄이 되고 가까이 가도 꽃이 피고 어쩌나 안기만 해도 바다가 된단다. 정말 따뜻하고 감동적인 시인 것 같아요. 이 김근영 목사님께서 그래서 이렇게 표현했어요. 삼월에는 우리 가족이 그리고 우리 교회의 모든 교인들이 서로에게 화창한 봄날이 되어주고 향기로운 꽃이 되어주고요. 드넓은 바다의 품이 되어주는 사랑 넘치는 나날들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얼어붙었던 여러분들의 몸과 영혼을 녹여줄 친구 한 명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삼월 주만나입니다. 이 표지에 보시면 새싹이 고개를 내밀고 있죠. 차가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이 움츠러들었던 어깨를 펴고 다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에도 이 주만나는요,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말씀의 힘으로 새롭게 돋아나는 삼월 한 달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는 이번 달에도 계속해서 이 창세기를 묵상하게 되는데요. 이 창세기 스토리가 점점 고조되고 절정으로 올라가고 있죠. 삼월에도 이 창세기 본문을 통해서 성경을 읽는 재미도 누리시고요. 그리고 깊이 있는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삼월달 본문도 한 구절 한 구절이 다 너무 좋지만 그 중에 이 창세기 이십팔 장 말씀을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 먼저 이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여러분, 붉은색 부분을 한번 유심히 보세요. 함께 있어, 지키며 돌아오게 할지라, 떠나지 아니하리라. 누가 이렇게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누굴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여러분, 포인트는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어김없이 변함없이 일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한 구절만으로도 우리는 얼마나 큰 위로를 받는지 몰라요. 세상 만물을 경영하고 통치해 가시는 하나님이 나를 떠나지 않는다. 여러분, 언제나 함께 지키고 함께 있겠다. 여러분, 우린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가 되어주시고요, 우리 곁에서 진정한 위로자가 되어주십니다. 코로나보다 더 심한 무엇이 우리를 공격해 온다고 해도요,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왜요? 우리를 끊임없이 지키시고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니까요. 그분을 의지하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달 이 대문글에는 씨에스 루이스의 명언을 한번 실어봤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무시할 수 있지만 어디에서도 그 임재를 벗어날 수는 없다. 세상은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져 있다. 그분은 자신의 신분을 숨기시고 어디에든 행하신다. 어디에든 행하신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든지 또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십니다. 이 사실 굳게 붙들고 삼월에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저희가 이번 삼월에는요, 창세기 본문 중에 이십삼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를 이제 살펴보게 될 거예요. 창세기 전체 중에서 이제 중반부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아, 이번 달에도 매일매일 이 절정으로 치닫는 창세기 스토리를 만나게 될 겁니다. 이 본문의 이야기와 여러분들의 삶을 잘 연결시켜 가면서 말씀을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본문 세미나 때마다 예, 말씀드렸던 건데요. 이 창세기는 전체가 오십 장으로 돼 있죠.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원역사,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족장사. 이 중에 우리 원역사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태초의 이야기, 이 부분을 우리가 일, 일월 달에 살펴봤었죠. 그리고 이월부터는 족장사를 만나게 됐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수록돼 있었죠. 이번 삼월에는 아브라함의 죽음을 시작으로 해서 그 뒤이어 등장하는 이삭, 그리고 야곱의 이야기를 다루게 될 겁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장면과 스토리가 펼쳐지게 될 거예요. 비록 익숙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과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삼월 달에 저희가 만나게 될 이 창세기 이십삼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내용에는 어떤 이야기가 전개되는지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장에는요, 이 아브라함이 일생을 마치는 장면이 소개돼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삭이 에서와 야곱을 얻는 스토리가 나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의 계보를 이어갈 언약의 대상자로 누가 선택됩니까? 바로 야곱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번 달 주만나를 묵상해 가면서요, 이 야곱이 어떤 사람인지 유심히 관찰해야 됩니다. 이십팔 장에는요, 이 야곱이 에서의 장자권을 가로채는 장면과 함께 형을 피해 먼 길을 떠나는 야곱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 부당한 방법으로 장자권을 가로챈 것에 대한 대가일까요? 야곱은 광야의 길을 걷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뤄가세요. 이십구 장에는 이 야곱이 아리따운 여인 라헬을 만나게 되는데요. 당연히 사랑에 빠지고 이 라헬을 얻기 위해서 오랜 세월 동안 열정적으로 일합니다. 삼십 장에는 이 라헬을 포함한 네 명의 여인이 아기 낳기 경쟁을 하는 장면이 구체적으로 소개되죠. 어떻게 보면 참 유치해 보이는 장면인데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 아기 낳기 경쟁에서 태어난 아들들이 여러분 결국 어떻게 되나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됩니다. 그래서 삼월달 주만나를 묵상하실 때는요, 이 네 개의 단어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야곱, 장자권, 라헬, 경쟁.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계보를 이어가는 자로 에서가 아닌 야곱을 택하셨고요. 야곱에게는 장자권이 주어집니다. 라헬을 얻기 위해 오랜 세월을 일한 야곱은 네 명의 아내를 통해 열두 아들을 얻게 되죠. 그 가운데 아기 낳기 경쟁이 과열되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신실하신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자, 이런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세 가지 적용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언약의 계승이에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믿음의 계보가 어떻게 이어지죠? 이삭으로 또 야곱으로 이어져 갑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게 일하고 계신 거죠. 그런데 그 와중에, 이렇게 하나님이 신실하게 일하시는 그 와중에 인간은 어떻습니까? 너무나 연약해요. 인간의 나약함. 형의, 형의 이 장자권을 부당한 방법으로 빼앗는 야곱, 그리고 속고 속이는 야곱과 라반, 아들을 낳기 위한 경쟁. 다들 이 인간의 저 밑바닥을 보는 듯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인간의 나약함 속에서도 당신의 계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죠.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해 가는 거예요. 이러한 세 가지 적용 포인트는요, 이 본문에 등장하는 야곱에게만 해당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분명히 적용되는 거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분명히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는 존재입니다. 믿으시죠? 신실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고 계세요. 그런데 그 와중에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죠. 고된 세상살이 속에서 이 세상의 수법을 놓지 못하는 우리를 단적으로 평가한다면 야곱보다 더 간교하다고 해야 될까요? 우리는 정말 나약해요. 하지만 잊지 말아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나약함 때문에 당신의 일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모습에 상관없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을 지금도 이 순간에도 이뤄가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달 주만나 묵상하시면서 이 세 가지 포인트를 꼭 염두에 두고 말씀을 묵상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삼월 주만나에 등장하는 본문들 가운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다섯 가지 핵심 메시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월 주만나 묵상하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타이틀을 한번 읽어보죠. 시작. 성도는 영원한 것을 소망한다. 자, 함께 우리 그 옆에 있는 아, 창세기 이십삼 장 이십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여러분, 이 이십삼 장의 스토리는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죽은 후에 일어났던 일을 배경으로 합니다. 사라가 죽자 이 아브라함은요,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사라의 매장지를 찾습니다. 사라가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에 묻히기를 소망했기 때문이죠. 여기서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중심에서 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영원히 거하고 싶은 그 간절함이 아브라함 중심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해요. 아브라함의 그 간절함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바는 뭘까요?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고 기대하는 신앙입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간절히 원했듯이 우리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봐야 돼요. 이 세상에서 우리는 나그네일 뿐 우리가 영원히 거할 곳은 바로 하늘 천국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기록을 남겼어요. 우리 함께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위의 것을 생각하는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땅의 것은요, 결국 없어져요. 사라져요. 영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해 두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면서 매일매일의 삶을 즐거움과 기쁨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핵심 메시지입니다. 우리 함께 타이틀을 읽어보죠. 성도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한다. 창세기 이십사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요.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이 아브라함의 종이 아브라함의 명령을 받고 이삭의 아내를 찾으러 간 거예요. 이 나홀의 성에 있는 우물가에 도착해요. 이제 곧 여인들이 물 기르러 나올 시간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뭐 했을까요? 눈을 부릅뜨고 누가 이삭에게 잘 어울리는지, 누가 제일 예쁜지 살폈을까요? 아니요. 그는 육적인 눈을 크게 뜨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순조로운 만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기도가 바로 이거 아닙니까? 우리의 실력과 우리의 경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아브라함의 종에게 있었던 그 신앙이 준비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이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의 뜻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분이죠. 분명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입을 열어 기도하기를 원하세요. 간구하기를 바라시는 거죠. 오늘도 내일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뭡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부르짖어 간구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부르짖을 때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핵심 메시지입니다. 우리 타이틀을 읽어볼게요. 양보하는 이삭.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 척박한 가나안 땅에서는요, 우물이 생명의 젖줄과도 같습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가는 곳마다 어렵지 않게 생명의 젖줄인 우물을 얻게 됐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이삭이 우물을 파는 족족 나쁜 사람들이 와서 그 우물을 빼앗아가는 겁니다. 첫 번째 우물이었던 에섹은요, 그랄 목자들에게 뺏겼고요. 두 번째 우물 싯나도 역시 뺏겼습니다. 이삭이 우물을 지킬 만한 힘과 능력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뺏긴 걸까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순전히 이 이삭의 성품이 겸손하고 온유했기 때문입니다.
우물을 그렇게 양보했던 이삭은 결국 어떤 축복을 만나게 됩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르호봇이라는 우물을 얻게 되죠. 맞서 대항하지 않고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살았던 이삭. 그에게 하나님은 르호봇이라는 선물을 주셨던 겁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잖아요. 같이 읽어볼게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여러분, 이 말씀을 일상에서 이뤄내고 성취한 사람이 누굽니까? 이삭입니다. 하나님은 온유한 사람에게, 그 이삭에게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되는 축복을 아끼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이삭과 같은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혈기와 다툼을 일으키지 않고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살아내는 그리스도인. 어렵지만 이삭처럼 살아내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알고 이 땅에서 제이의 이삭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번째 핵심 메시지입니다. 우리 타이틀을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나의 나약함을 통해서도 일하신다. 그럼 창세기 삼십 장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밀 거둘 때 르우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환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이 라헬은 야곱의 지극한 사랑을 받고 있었죠. 근데 마음 한켠에는 견딜 수 없는 답답함이 있었어요. 아이가 없는 거예요. 더군다나 언니 레아는 아이를 줄줄이 잘 낳고 있죠. 얼마나 힘들고 답답했을까요? 그래서 이것저것 다 해봅니다. 남편한테 아이를 내가 갖게 하라고 소리도 질러보고요. 자신의 여종이었던 빌하를 남편에게 줘서 자녀를 낳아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내 뱃속에서 나온 아기가 아니잖아요. 여전히 마음이 허전해요. 여전히 공허, 공허해요. 그때 소식이 들리죠. 언니가 낳은 아들 루벤이 들에서 합환채를 얻었다는 소식이었어요. 이 합환채는 일종의 최음제인데요. 라헬은 그걸 통해서 임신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언니에게 제안을 합니다. 언니, 그 합환채 나한테 주면 오늘 밤에 남편이 언니와 함께 있게 해줄게. 이 거래가 성사가 되어 합환채는 라헬의 손에, 그리고 야곱은 레아의 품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웬일?
너무나 아이러니한 일이 일어나죠. 진짜 세상 일 알가다, 알다가도 모를 일인 게 이미 태문이 닫혔던 레아에게 또 아들이 생긴 겁니다. 라헬이 얼마나 답답하고 또 분했을까요? 이렇게 성경은 레아와 라헬의 아기 낳기 경쟁 스토리를 구체적으로 기록합니다. 인간의 나약함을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서로 아이를 낳으려고 몸부림쳐서 태어난 그 아들들이 결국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타이틀에 명확히 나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나의 나약함을 통해서도 일하신다. 여러분, 그래서 욥기 삼십칠 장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아멘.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큰 일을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면서 감탄하고 감사할 뿐이죠. 우리가 아무리 나약해도 하나님은 그 나약함을 통해서도 일하십니다. 나의 나약함에 집중했던 그 시선, 여러분 이제 그 시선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이제 언제나 신실하게 일하고 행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그 하나님의 오른손에 붙들려 오늘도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핵심 메시지입니다. 우리 타이틀을 한번 읽어보죠. 하나님의 시간표는 틀리지 않는다. 여러분, 삼십, 창세기 삼십일 장 삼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라반 밑에서 오랜 세월을 일했잖아요. 야곱도 이제 재산이 많이 늘어났고요. 또 네 명의 아내를 통해서 자녀들도 많아졌어요. 이때쯤 이 야곱과 라반과의 관계도 굉장히 껄끄러워집니다. 야곱이 여러분 눈치가 빠른 사람이었잖아요. 라반 그 삼촌 얼굴만 보면 이미 전과 달라졌구나 직감했었던 거예요. 야, 이제는 떠날 때가 됐다. 여러분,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이 곧 야곱에게 나타나세요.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 조상의 땅, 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쳐 나왔던 브엘세바, 우리 야곱의 고향으로 돌아갈 때가 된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정확한 타이밍에 야곱을 고향 땅으로 돌려 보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타이틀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계획에는 빈틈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삼십삼 편 십일 절 이렇게 돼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러분, 누구의 계획이 영원히 선다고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된다는 고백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참으로 어두운 때를 살고 있죠. 너무나 어렵고 힘든 시기입니다. 하지만 결코 어깨를 늘어뜨리거나 절망에 빠지지는 마십시오. 이 시대를 향한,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하나님은요, 결코 그분의 일을 멈추신 적이 없습니다. 그저 우리가 지쳤을 뿐이죠. 이제 다시 힘을 내십시오. 일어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가슴에 새기고 우리들 앞에 놓여있는 순례의 여정을 뚝심 있게 걸어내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삼월 주만나 본문 세미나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처럼 이 아브라함과 이삭 그리고 야곱에게로 흘러가는 거룩한 계보, 우리도 그 계보를 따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야곱처럼 늘 연약하고 쓰러지고 무너지는 인생을 살지만, 그러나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셨던 것처럼 오늘 비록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신실한 계획들을 하나님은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이번 삼월에도 언제나 어디서나 승리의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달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일거수일투족 붙잡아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